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알피엠 리뷰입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흥미로운 신차 중 하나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천이십오 카만 KSA 백 세이버입니다. 이 차는 경제성을 최우선으로 하면서도 스타일과 실용성을 결합한 모델인데요. 일상적인 출퇴근 차량을 찾고 계시거나 첫 차를 고려 중이시라면 이 모델이 기대 이상의 만족을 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시죠. 처음 봤을 때 KSA 백 세이버는 저가형 차량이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카만은 외관 디자인에 꽤 공을 들인 모습입니다. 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깔끔한 그릴과 크롬 포인트로 세련된 인상을 주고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주간주행 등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 시각적인 완성도가 높습니다. 범퍼는 부드럽게 마감되어 있으며 전체적인 라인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군더더기 없이 매끄럽습니다. 측면에서는 바디 컬러 사이드 미러의 방향지시 등이 통합되어 있고 도어 라인을 따라 다이내믹한 인상을 주는 주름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은 화려하지 않지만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엘이디 테일램프와 트렁크 lid에 작게 통합된 스포일러가 깔끔하게 마무리돼 있습니다. 기본형에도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어 외관의 고급스러움을 더합니다. 성능 부분으로 넘어가면 KSA 백 세이버는 일 점 오 리터 사 기통 엔진을 탑재해 약 백팔 마력, 백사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수치만 보면 평범하지만 실제 운전해보면 도시 주행에 최적화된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 감각이 느껴집니다. 씨브이티, 무단 변속기, 는 연비 효율을 중점으로 세팅되어 있으며 급가속 상황에서도 무난한 반응성을 보여줍니다. 스티어링은 가볍고 민첩해 좁은 골목이나 주차 시에 매우 편리하며 서스펜션은 다소 부드럽게 세팅되어 있어 승차감이 우선시된 느낌입니다. 정숙성도 인상적입니다. 이 가격대 차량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노면 소음과 풍절음이 잘 차단되어 있습니다. 스포츠카 같은 퍼포먼스를 기대하기보다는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이동수단을 원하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인테리어는 실용적이면서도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저가형 차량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조잡한 느낌은 거의 없습니다. 일부 하드 플라스틱이 사용되긴 했지만 대시보드 레이아웃은 직관적이고 기능적인 구성이 돋보입니다. 중앙에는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합니다. 화면 반응 속도도 빠르고 그래픽도 깔끔합니다. 그 아래로는 물리적인 에어컨 조절 다이얼이 있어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쉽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멀티 기능을 지원하고 부드러운 재질로 감싸져 있어 그립감도 좋습니다. 계기판은 아날로그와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적절히 조합되어 연비, 주행거리 등의 정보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시트는 넓고 푹신해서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도가 적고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도 머리 공간과 다리 공간이 충분해 탑승자 모두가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다양하게 마련되어 있으며 도어 포켓, 글로브 박스, 센터 콘솔 등 일상적인 활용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꽤 넓어서 장보기, 여행 짐 수납 등 다양한 용도로 충분합니다. 안전사양도 이 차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전 트림에 기본적으로 전방 에어백, 에이비에스와 이비디, 후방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상위 트림으로 가면 전자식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과 타이어 공기압 경고 시스템 등 한층 더 강화된 안전 기능이 추가됩니다. 이 가격대 차량에서 이러한 안전 옵션을 기본 제공하는 것은 확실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가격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형 카만 KSA 백 세이버는 사우디 리알 기준 약 사만 오천 리알부터 시작합니다. 기본 트림에서도 엘이디 조명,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알로이 휠 등 필수적인 기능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간 및 상위 트림으로 올라가면 가격은 약 오만 이천에서 오만 팔천 리알 사이로 올라가며 가죽 시트, 선루프, 추가 에어백, 인포테인먼트 강화 등의 고급 사양이 추가됩니다. 이처럼 가격 대비 제공되는 가치가 매우 뛰어납니다. 저가형 차량이 대개 품질에서 많은 타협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KSA 백 세이버는 오히려 가성비라는 단어를 제대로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카만 KSA 백 세이버는 실용적이면서도 스타일리시하고 기대 이상의 기능을 갖춘 매력적인 컴팩트 세단입니다. 스포츠카는 아니지만 그 누구보다 실속 있고 편안한 차량을 원하는 운전자에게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대학생, 첫차 구매자, 혹은 단순히 일상 주행용 차량이 필요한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알피엠 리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